일 번 문제. 일 번 문제는 십칠 년 일 회, 이십일 년 삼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건설업 유해 위험 방지 계획서를 제출해야 하는 공사 네 가지를 쓰시오. 해당 답안은 여섯 가지인데 전부 외우기 힘드니 일 번부터 사 번까지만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육 번 답안을 쓰려면 해당 전체를 전부 써야 하기 때문에 육 번을 암기하시는 것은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터널의 건설 등 공사, 두 번째로는 깊이 십 미터 이상인 굴착공사, 세 번째로는 최대 지간 길이가 오십 미터 이상인 다리의 건설 등 공사, 마지막으로는 연면적 오천 제곱미터 이상인 냉동 냉장 창고시설의 설비공사 및 단열공사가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터널의 깊이 최대연, 터널의 깊이 최대연, 터깊최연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파란색으로 체크한 부분들은 빈칸 문제로 나왔거나 나올 수 있다고 판단되어 체크한 부분들입니다. 전체적으로 주의 깊게 보시고 넘어가 주시길 바랍니다. 이 번 문제. 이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삼 회 그리고 작업형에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용융 고열물을 취급하는 설비를 내부에 설치한 건축물에 대하여 수증기 폭발을 방지하기 위해 사업주의 조치사항 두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바닥은 물이 고이지 아니하는 구조로 할 것. 두 번째로는 지붕, 벽, 창 등은 빗물이 새어들지 아니하는 구조로 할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용융 고열물을 취급하는 설비에 수증기 폭발을 방지하기 위해 사업주의 조치사항은 바지를 입어야 된다. 바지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 문제. 삼 번 문제는 십구 년 일 회, 이십일 년 삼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산업용 로봇의 작동 범위 내에서 해당 로봇에 대하여 교시 등의 작업을 할 경우에는 해당 로봇의 예기치 못한 작동 또는 오조작에 의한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사업주의 조치사항을 네 가지 쓰시오. 단, 그 밖에 로봇의 예기치 못한 작동 또는 오동작에 의한 위험 방지를 하기 위해 필요한 조치는 제외할 것. 지문이 긴데 단순하게 산업용 로봇의 조치사항 네 가지를 쓰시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은 다섯 가지인데 일 번부터 사 번까지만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로봇의 조작 방법 및 순서, 두 번째로는 작업 중에 manipulator의 속도, 세 번째로는 두 명 이상의 근로자에게 작업을 시킬 경우의 신호 방법, 마지막으로는 이상을 발견한 경우의 조치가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로봇의 작업은 두 명 이상이 해야 한다, 로작 이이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로봇 문제가 총 세 가지 정도 있는데, 첫 번째로는 지문에 나와 있는 산업용 로봇의 조치사항, 두 번째로는 로봇 작업의 특별안전보건교육 내용, 세 번째로는 로봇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해당 세 가지는 꼭 조치사항, 특별안전보건교육 내용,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 세 가지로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사 번 문제. 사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삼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다음 보기는 사업주는 화물의 낙하에 의하여 지게차의 운전자에게 위험을 미칠 우려가 있는 작업장에서 지게차의 헤드가드가 갖추어야 할 사항에 대한 내용일 때 빈칸을 채우시오. 첫 번째로 강도는 지게차의 최대 하중의 두 배 값, 사 톤을 넘는 값에 대해서는 사 톤으로 한다의 등 분포 정하중에 견딜 수 있을 것. 두 번째로는 상부 트랙 각 개구의 폭 또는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 미만일 것. 마지막으로 운전자가 앉아서 조작하거나 서서 조작하는 지게차의 헤드가드는 한국산업표준에서 정하는 높이 기준 이상일 것. 입식은 일 점 팔팔 미터, 좌식은 영 점 구공삼 미터가 되겠습니다. 오 번 문제. 오 번 문제는 십칠 년 삼 회, 이십일 년 삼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다음 보기는 안전난간대의 구조 및 설치 요건에 대한 설명일 때 빈칸을 채우시오. 첫 번째로 상부 난간대는 바닥면, 발판 또는 경사로의 표면으로부터 구십 센티미터 이상이 될 것. 두 번째로 난간대는 지름 이 점 칠 센티미터 이상, 금속재 파이프나 그 이상의 강도가 있는 것. 마지막으로 하중은 구조적으로 가장 취약한 지점에서 가장 취약한 방향으로 작용하는 백 킬로그램 이상의 하중에 견딜 수 있는 튼튼한 구조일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육 번 문제. 육 번 문제는 십육 년 삼 회, 이십 년 일 회, 이십일 년 삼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사업주는 누전에 의한 감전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접지를 해야 하는 코드와 플러그를 접속하여 사용하는 전기기계기구의 종류 다섯 가지를 쓰시오. 해당 지문이 길기 때문에 접지를 해야 하는 전기기계기구의 종류 다섯 가지를 쓰시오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사용 전압이 대지전압 백오십 볼트를 넘는 것. 두 번째로는 냉장고, 세탁기, 컴퓨터 및 주변기기 등과 같은 고정형 전기기계기구. 세 번째로는 고정형, 이동형 또는 휴대형 전동기계기구. 네 번째로는 물 또는 도전성이 높은 곳에서 사용하는 전기기계기구 비접지형 콘센트. 마지막으로는 휴대형 손전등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사용한 냉장고는 고정되어 있고 그 안에는 물을 휴대할 수 있다. 산행 고물휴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 번 문제. 칠 번 문제는 십오 년 이 회, 이십일 년 삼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산업안전보건위원회의 회의록 작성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단, 그 밖의 토의사항은 제외하시오. 첫 번째로는 개최일시 및 장소, 두 번째로는 출석위원, 마지막으로는 심의 내용 및 의결 결정사항이 되겠습니다. 해당 문제는 법규 문제이기 때문에 일 번 답안에서 개최일시 또는 개최 장소로 이런 식으로 나눠서 작성하면 영 점 처리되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앞글자만 따서 개출심, 개출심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팔 번 문제. 팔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삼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다음 사업장의 선반 작업 중에 현재 조도는 백이십 럭스이다. 그러나 선반 작업은 정밀 작업 기준으로 조명을 설치해야 할 때 산업안전보건법상 선반 작업의 조도 기준을 쓰시오. 여기서 선반 작업은 정밀 작업 기준이라고 하였으니 삼백 럭스 이상으로 답안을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이상을 적지 않으시면 영 점 처리되니 꼭 이상까지 답안을 작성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해당 표는 작업에 따른 조도인데 표 전체가 시험에 나온 적 있으니 전체적으로 꼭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로는 초정밀 작업은 칠백오십 럭스 이상, 두 번째로 정밀 작업은 삼백 럭스 이상, 세 번째로 보통 작업은 백오십 럭스 이상, 마지막으로 그 밖의 작업은 칠십오 럭스 이상까지 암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 번 문제. 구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삼 회, 그리고 작업형에 출제된 문제입니다. 보호구 안전인증 고시상 다음 표의 분리식 방진 마스크의 포집 효율을 쓰시오.
분리식 방진 마스크의 특급은 구십구 점 구오 퍼센트 이상, 일 급은 구십사 퍼센트 이상, 마지막으로 이 급은 팔십 퍼센트 이상이 답이 되겠습니다. 여기서 해당 부분 전체가 괄호가 되면 꼭 이상까지 답안을 써주셔야 정답 처리되는 점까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방금은 분리식 방진 마스크의 포집 효율에 대한 내용을 공부했는데 작업형에는 안면부 여과식 방진 마스크의 포집 효율에 대한 내용까지 시험에 출제되므로 해당 표는 전체적으로 꼭 암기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십 번 문제. 십 번 문제는 십팔 년 삼 회, 이십일 년 삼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미 국방성 위험성 평가 중 위험도 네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파국적, 두 번째로는 위기적, 세 번째로는 한계적, 마지막으로 무시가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앞글자만 따서 파위한무, 파위한무로 답안을 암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십일 번 문제. 십일 번 문제는 십팔 년 이 회, 이십일 년 삼 회, 총 십 년간 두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가스장치실의 설치 기준 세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가스가 누출된 경우에는 그 가스가 정체되지 않도록 할 것. 두 번째로는 지붕과 천장에는 가벼운 불연성 재료를 사용할 것. 마지막으로는 벽에는 불연성 재료를 사용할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가지가 벽에 자랐다. 가지벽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십이 번 문제. 십이 번 문제는 십칠 년 일 회, 이십 년 일 회, 이십일 년 삼 회, 총 십 년간 세 번 출제된 출제 빈도가 높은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상 달비개에 사용할 수 없는 달기체인의 기준 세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달기체인의 길이가 달기체인이 제조된 때의 길이의 오 퍼센트를 초과한 것. 두 번째로는 링의 단면 지름이 달기체인의 제조된 때에 해당 링의 지름의 십 퍼센트를 초과하여 감소한 것. 마지막으로는 균열이 있거나 심하게 변형된 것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문제를 암기하실 땐 달기 체인에 붙어있는 세균 이름이 달링균이다. 달링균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문제가 역으로 달비개에 사용할 수 있는 달기 체인의 기준 세 가지를 쓰시오로 변형되어 나올 수 있으니 그럴 땐 답안을 오 퍼센트 이하, 십 퍼센트 이하, 그리고 균열이 있거나 균열이 없거나 심하게 변형되지 않은 것으로 이렇게 쓸 수도 있어야 하니 참고해 주시길 바랍니다. 십삼 번 문제. 십삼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삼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인간의 주의의 특성 세 가지를 쓰시오. 첫 번째로는 변동성, 두 번째로는 선택성, 세 번째로는 방향성이 답이 되겠습니다. 해당 답안을 암기하실 땐 변서방, 변서방으로 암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과거 기출에는 인간의 주의의 특성 세 가지를 쓰고 각각 설명하라는 문제가 출제된 적이 있기 때문에 설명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변동성은 장시간 주의 집중 불가, 선택성은 소수 특정한 것을 선택, 마지막으로 방향성은 한 지점에 주의를 하면 주변에 대한 주의 약화가 답이 되겠습니다. 십사 번 문제. 십사 번 문제는 이십일 년 삼 회 총 십 년간 한 번 출제된 문제입니다. 평균 근로자 수가 오백 명인 사업장에서 연간 재해 건수 이백십 건으로 인한 재해 발생으로 인한 근로손실일수가 총 구백 일 발생하였을 때 종합재해지수를 구하시오. 단, 연 근로시간은 이천사백 시간이고 소수 셋째 자리까지 표현하시오. 필답형 계산 문제는 기본적으로 둘째 자리까지 기입하여야 하는데 여기서는 셋째 자리까지 표기하라는 점 꼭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시험장에서는 이런 게 긴장돼서 놓쳐가지고 답안을 실수할 수 있으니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도수율을 구해줍니다. 도수율 공식은 연 근로시간수분의 재해건수 곱하기 십의 육승으로 연 근로시간은 근로자수 곱하기 연 근로시간을 하면은 되고, 그리고 재해건수는 지문에 이백십 건으로 주어졌기 때문에 해당 물성치들을 전부 계산기에 대입하면은 도수율은 백칠십오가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로 강도율을 구해줍니다. 강도율의 공식은 연 근로시간수분의 총 요양 근로손실일수 곱하기 십의 삼승으로 연 근로시간수는 위에서 구했고 총 요양 근로손실일수는 지문에서 구백일로 나와있기 때문에 그대로 대입하게 되면 강도율은 영 점 칠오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종합재해지수는 루트 도수율 곱하기 강도율로 위에서 구한 도수율과 강도율을 그대로 대입하게 되면은 최종적으로 종합재해지수는 십일 점 사오육이 나오게 됩니다. 이것으로 이천이십일 년 삼 회차 산업안전기사 필답형 기출문제 풀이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